오늘의 집은 복층으로 되어 있는 신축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고 사이즈도 넓다 보니까 이렇게 보조 주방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야외에는 이렇게 큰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 화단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 뭐 꽃이라든지 채소 같은 거 키우시기도 정말 좋게 되어 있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날씨 좋은 날 가족들과 함께 바비큐 파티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열 개 동 총 구십칠 세대로 되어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이 큰 도로가에 입점해 있다 보니 늦은 시간에 자녀나 여성분이 귀가하더라도 안심하고 집으로 귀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열 개 동이다 보니까 주차 공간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데 전체 다 필로티로 되어 있다 보니 이중주차나 눈이 오거나 비가 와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 내부 궁금하실 텐데 안으로 한번 가볼게요. 행복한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행집쇼의 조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구리시 인창동에 나와 있는데 오늘의 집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큰 야외 테라스까지 있는 복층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주변 인프라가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일단 지하철역까지 도보 십 분, 주변 상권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구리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차량으로도 출퇴근하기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오늘의 집 궁금하실 텐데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전실에 나왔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 문 같은 경우에는 전신 거울로 되어 있어 외출하실 때 외모 체크 한번 하고 외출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는데 선반이 되어 있어 이쪽 거실 안쪽에서 이쁜 인테리어 소품 놓고 이용하시면 전실 더 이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돌아오시면 이렇게 그레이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거실부터 한번 가볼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오늘의 집 거실 사이즈 정말 크게 나와 있는데 육 점 오 미터에 오 점 삼 미터로 정말 큰 사이즈로 되어 있어 소파 아트홀 쪽에다가 오 인용 소파 놓고, 그리고 가운데다 큰 테이블 놓고 티비 아트홀 쪽에다가 큰 티비 놓더라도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많이 남아서 온 가족이 거실 이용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창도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개방감을 한층 더 높이기 위해서 천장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 중앙등이 아닌 엘이디 매립 조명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 개방감을 한층 더 많이 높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 아트홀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면 길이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백 인치 티비를 놓더라도 거실이 전혀 좁은 느낌이 하나도 들 것 같지가 않아 정말 매력적인 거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 가기 전에 입구 바로 앞쪽에 공간이 한 요렇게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쪽 공간에다가 수납장 놓으신 다음에 여러 가지 물품 보관하시면 공간 활용도가 훨씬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첫 번째 작은 방에 왔습니다. 이 방 사이즈는 삼천오십에 이천구백 사이즈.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삼 미터가 넘다 보니까 침대랑 책상이랑 붙박이장까지 놓더라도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집 사이즈가 커서 난방비 걱정도 많이 하실 텐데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 난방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벽지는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에 왔습니다. 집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메인 욕실 사이즈도 정말 크게 나와 있어 샤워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애완견 키우시는데 좀 큰 대형견을 키우신다 그래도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애완견 목욕시키기에도 정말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렇게 창이 나와 있다 보니까 습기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옵션으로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주방에 왔습니다. 주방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 수납장도 하부장, 상부장 많이 채워놨기 때문에 주방용품 수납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주방 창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리할 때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거실 창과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창문 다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굳이 에어컨 틀 필요 없이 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인덕션 삼 구짜리 시공이 되어 있고, 식탁 자리는 여기 바로 앞쪽에다가 식탁등 바로 밑에 쪽에다가 육 인 식탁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가족 인원이 많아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어 냉장고 자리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용도실 한번 가볼게요. 다용도실에 왔습니다. 주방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 동선이 굉장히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세탁기랑 건조기, 수납 선반장, 분리수거함까지 놓더라도 여기 다용도실 정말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벽 쪽에 보시면 전부 다 탄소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나 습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렇게 창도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채광이나 환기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안방에 왔습니다. 여기 안방 사이즈 정말 크게 나와 있는데 사이즈 듣고 놀라시면 안 됩니다. 사이즈가 사천삼백칠십에 사천이백칠십 사이즈 정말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침대랑 화장대, 붙박이장까지 놓더라도 여기 안방 정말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가 들어가 있고 창도 정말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바로 옆쪽에 이렇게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 공간에다 화장대 설치하신 다음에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에 왔는데 부부 사이즈 욕실도 넓게 나와 있어 샤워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욕실도 마찬가지로 비데까지 옵션으로 달려 있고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방에 왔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백에 이천삼백 사이즈. 엄청 크게 나와 있진 않지만 침대랑 책상까지 놓더라도 성인 자녀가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는 사이즈로 되어 있고 천장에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이 이쪽 안쪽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쪽이 있는데 안쪽에 수납할 수 있게 수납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 여러 가지 물건 보관하기 좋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창도 이렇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랑 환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에 올라왔습니다. 일단 좋은 점이 층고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 제가 키가 백팔십이인데도 전혀 불편함 없이 다닐 수가 있고 사이즈도 정말 크다 보니까 제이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보조 주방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옆쪽 공간에 냉장고까지 놓을 수가 있어 굳이 간단한 요리 같은 거 할 때는 내려갈 필요 없이 이 복층 공간에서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 이 위에도 방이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에 왔습니다. 여기 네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칠백에 이천삼백오십 사이즈가 나와서 침대랑 책상 놓더라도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쪽 밑에 쪽에 이렇게 또 공간이 나와 있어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뭐 옷이라든지 여러 가지 책 같은 것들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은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환기랑 채광 들어올 수 있게 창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테라스 한번 가볼게요. 아, 테라스 가기 전에 세 번째 욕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욕실에 왔습니다. 여기 세 번째 욕실도 부부 욕실이랑 사이즈 비슷하게 나와 있고 샤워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데까지 모두 옵션이고 수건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거울 달린 수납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야외 테라스 가볼게요. 야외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크다 보니까 날씨 좋은 날 가족들과 함께 바비큐 파티하기도 좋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전기 콘센트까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활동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으로 보시면 화단이 준비가 되어 있어 여름에는 뭐 꽃 같은 거 키우셔도 되고 아니면 채소 같은 거 키우신 다음에 직접 따 먹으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마무리 해볼게요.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오늘의 집은 위치가 굉장히 좋은데 서울, 잠실, 강남, 포천, 의정부, 양주 어느 곳 할 거 없이 출퇴근하기 정말 용이하게 되어 있고 팔 호선 구리역까지 도보 십 분이면 이용할 수가 있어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사이즈도 크다 보니까 대가족이 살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는 오늘의 집, 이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빠르게 문의신 다음에 저랑 같이 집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도 좋은 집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